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 국내 정식 발매된 따끈따끈한 신제품을 만나보세요. 놀라운 성능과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이 멋진 콘솔을 소유하세요. 4위입니다. PS5 Pro 콘솔 게임기로 더욱 생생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최신 기술력으로 완성된 놀라운 그래픽과 빠른 로딩 속도를 경험하며 몰입감 넘치는 게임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지금 바로 플레이하세요. 3위입니다. PS5 레더 에디션 스노우화이트 보호 필름으로 PS5를 더욱 아름답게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보호는 물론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PS5를 업그레이드하세요. 2위입니다. PS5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80,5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PS5 Pro 콘솔 게임기로 더욱 생생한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 최신 기술력으로 완성된 놀라운 그래픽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